자, 외전은 이렇게 잡아놓고 발끝 당겨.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는 거야. 그대로. 끝났어. 괜찮아요? 더 가도 돼? 괜찮아? 따라오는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요? 더 가? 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몸이 가는데? 요 정도. 요게 외전. 이게 무슨 근육이요? 박근, 박근. 그리고 이제 내전근에서도 치골근, 단내전근, 장내전근, 대내전근이 있어. 그죠? 안쪽에 있는 치골근하고 단내전근 쪽이 외전에 많이 개입을 해요. 당연히 대내전근도 외전에 개입은 하지. 그 다음에 잘 봐요. 얘를 이렇게 돌려. 얘는 외회전이야. 그럼 박근을 놓고 외회전으로 가는 거야. 외회전. 근데 우리 선생님 외회전이 더 타이트하네. 어제 하체 운동했구나.
안
뒷다리 운동? 안 했어? 왜 이렇게 외회전이 타이트해? 괜찮아?
네.
안 괜찮은데?
아, 네, 안 아,
안 괜찮죠? 얘가 외회전. 얘는 무슨 근육? 어? 봉공근, 대내전근, 그리고 뒤에 있는 반건양근, 막양근도 개입이 돼요. 그래서 어제 뒷다리 엉덩이 운동했으면 이게 안 돼. 그죠? 또는 우리 어르신들 뒷근육이 엄청 짧으신 분들 있잖아요. 외전해서 이게 안 돼. 뒤에가 다 타이트하니까. 그죠? 자, 엎드려 볼게요. 엎드려 보세요. 자, 얘가 제일 중요해. 잘 보세요. 들어볼게요. 이게 신전이야. 그죠? 내려보세요. 자, 다시 들어볼게요. 내려볼게요. 우리 선생님 엉덩이 들은 거야? 허리를 든 거야? 그래서 허리에 손을 대고 있는 거야. 그죠? 내가 얘를 잡아. 응? 그러고 난 다음에 그대로 들어주세요. 더 들다 보면 얘가 뚝 떨어져. 내가 느껴진다고. 자, 여기까지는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부터 허리가 들어가. 그럼 신전 여기까지야. 더 드는 건 요추의 신전으로 드는 거라고. 자, 이쪽도 마찬가지야. 힘 빼고 내가 그대로. 이 정도 수준. 어디가 더 잘 돼요? 어? 오른쪽이 더 잘 돼요? 이쪽도 다시 해볼게. 여기서 떨어져. 다시.
이 정도. 어느 쪽이 잘 돼 보여요? 이쪽이 훨씬 무거워. 내가 들어보니까. 그럼 이쪽이 신전이 잘 안 되는 거야. 알겠죠? 이렇게 평가를 해주면 됩니다. 자, 우리 선생님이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들어보세요. 쭉 들어. 더 들어. 내려. 왼발 들어. 내려. 어딜 더 많이 들어요? 그렇죠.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세요. 근데 이게 뭐가 달라요? 첫 번째는 무슨 테스트 한 거야? 모빌리티 테스트. 얘는 stability test. 그죠? 두 개 다 해도 돼요. 마찬가지로 자, 돌아 누워보세요. 신전 테스트 했잖아. 굴곡 테스트도 할 수 있어. 자, 허리 세우고 오른쪽 발끝 당겨주고 그대로 올라와. 천천히 올라와. 무릎 펴고 올라와. 무릎 펴고 올라와. 무릎 펴고 올라와. 무릎 펴고, 무릎 펴고, 무릎 펴고, 무릎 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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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고. 오, 그렇지. 허리 세우고 더 펴고 올라와. 펴고 올라와. 나 안 밀어주고 있어. 자, 올라와. 그렇지. 됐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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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그렇지. 자, 왼쪽 무릎 펴고 발끝 당겨주고 올라와요. 천천히 올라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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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올라와. 천천히. 자, 따라만 갈게. 무릎 펴고, 무릎 펴고, 허리 세우고, 무릎 펴고, 허리 세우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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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오고. 어디 가서 잘 돼요? 봤어야지. 어디 가서 잘 돼? 안 봤어? 얘가 더 잘 돼. 미세한 차이가 있지만 얘는 마지막에 자꾸 보상으로 구부리고 피고 구부리고 피고 하더라고. 그럼 반대로 얘는 신전이 더 잘 되고 얘는 굴곡이 잘 되잖아. 그죠? 그럼 이쪽은 정굴, 이쪽은 후굴 될 가능성이 크다. 얘가요? 그럼 난 런지를 시킬 거야. One leg bridge를 시킬 거야. 어느 쪽을 시켜야 돼? One leg bridge를 시킬 거야. 어? 어디 쪽을 시켜야? 당연히 오른쪽을 시켜야지. 어? 왼쪽 신전근이 좋잖아. 그럼 오른쪽 신전 운동을 시켜주면 되지. 그죠? 올리세요. 하나. 엉덩이 올리세요. 하나. 이렇게 시켜주면은 남자들은 금방 잡힐 수 있겠죠. 왜? 내려보세요. 유연성이 이렇게 나쁘지 않았잖아. 그죠? 다시 트레이닝을 할 때 컷.